짜요쌤과 함께하는 홈, 홈, 홈 트니트니. 안녕 친구들, 오늘은 짜요쌤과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친구인 짜자자잔 짜잔 컵을 가지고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
이거 예쁘. 이거 예쁘.
우리 이번에는 같이 한번 쌓아볼까요? 하나, 둘, 네 개를 쌓았어요. 우와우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또 올려. 또 이것도 올려. 이건 하나 더. 우와, 엘사가 사는 성인가? 자동차로 이제 밀어줘. 자동차로 이렇게 이쪽에서 밀어줘. 여기서 준비. 어디 가서 해? 빵! 한 번 더. 친구들, 짜요쌤과 함께 컵 쌓기놀이, 컵 밀어 넘어뜨려 보기 재밌었나요? 짜요쌤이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놀이로 우리 친구들 만나러 올게요. 그럼 안녕!